릴리. 엄마가 릴리 것도 만들어줄게요. 응. <laughs> 너 엄마가 너 그거 주고 엄마는 뚜릉뚜릉. 엄마가 릴리 거 이거 하나, 둘, 셋. 릴리는 이거 먹으면 되잖아. 응? 기다려주세요. 이거 뭐지? 바닥에 왜 흘렸어? 아, 정말. 엄마가 왜 이걸 흘렸을까요? 응. 아. 빅마우스. 아. 엄마도 커피 좀 마셔야겠다. 응? 응.
아, 똑바로 먹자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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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봐. 엄마 봐봐. 릴리. 아, 정말 입이 좀 쉬어. 엄마도 마시게. 어이구, 잘 먹어. 뭐든 물이랑 좀 같이 먹어야 되나 보다, 맞지? 응? 응? 이사하고 공사하느라고 먼지가 좀 쌓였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어제부터 주방 캐비넷에 있는 그릇들을 한 줄씩 이렇게 다시 씻어서 말려가지고 넣고 있어요.
릴리? 릴리, 릴리. 안녕. 안녕, 릴리. 음.
안녕 릴리. 릴리가 잠도 안 자고 버티고 있어가지고 집 앞에 나가서 집 앞 레스토랑에서 머핀이나 케이크를 사가지고 오려고요. 지금 나가는 길이에요. 야, 어. 밖에서 사온 카네불라랑 그 다음에 오후니까 디카페인 카푸치노를 마시려고요. 원래는 아이스 라떼나 아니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고 싶었는데 릴리가 딱 자니까 이제 따뜻한 커피를 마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. 남편이 일찍 오면 같이 피카를 하면 좋은데 남편이 이제 주 3일 근무만 하거든요, 요즘에. 그래서 월화수만 일을 하니까 매일매일 5시까지 일을 해요. 그러니까 늦게 와가지고 그냥 저 혼자 먹으려고요. 맛있겠죠?
이 도시에서 제일 빵이 맛있는 레스토랑이에요. 조금 가격이 더 나가긴 하지만 아주 맛있습니다. 저희 집 주방이에요. 아직 정리가 다 되진 않았는데 그냥 이대로 살려고요. 냉장고는 새로 바꿨어요. 냉장고랑 그 다음에 그 오븐이랑 스토브는 새 걸로 바꿨고, 그 다음에 이쪽 주방은 지금 교체를 안 했는데 너무 지겨워. 공사하고 막 먼지 나고 이러는 게 너무 지겨워가지고 그냥 주방은 한동안 이렇게 살 것 같아요.
Don't you feel it's nice, this floor?
<laughs> No, terrible.
Or this one, the old one?
No. 현관 바닥을 오늘 바꾸려고요. 장판을 뜯어내고 안방처럼 나무를 깔 예정이에요.
It's quite nice to buy a newly built apartment instead. It's much less work. <laughs> But this will become very nice in the end.
Need to sell.
So this is mandelpotatis med Västerbotten. What?
Västerbottensost.
So it's more extra fries.
Of course.